도로 주행 중에 제멋대로 휘고 끊긴 중앙분리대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 무단횡단을 방지하는 목적으로 설치했지만 파손된 경우가 많은데요. 이렇게 파손된 중앙분리대가 오히려 교통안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김민영 기자입니다.
중앙분리대가 듬성듬성 끊겨 있고 날카로운 절단면이 방치돼 있습니다. 무단횡단 방지를 위해 중앙분리대가 설치됐지만 성한 곳이 없습니다. 무단횡단이 자주 일어나는 이곳은 아예 중앙분리대가 횡하니 뚫려 있습니다. 훼손된 중앙분리대가 차선으로 침범하면서 되레 도로 장애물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바람이 불고 있잖아요. 덜렁덜렁 하는데 저런 것들이 쓰러지면 아차하면 인도로 차가 돌진할 수 있는.
중앙분리대는 대부분 운전 미숙이나 교통사고, 음주운전 등으로 파손됩니다. 원칙대로라면 파손시킨 운전자가 자진신고를 하고 원상복구까지 해야 하지만 현실에서는 관할구청이 책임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인력 부족 등으로 제때 파손 여부를 확인하고 복구하는 게 어렵다는 점입니다. 각 구청마다 대여섯 명의 도로보수원이 일하고 있지만 다른 민원 업무도 많기 때문입니다.
네, 뭐 민원이 막 확 몰릴 때는 아무래도 좀 시간이 좀 걸릴 테고.
무단횡단을 막겠다며 계속 설치되고 있는 중앙분리대. 하지만 이렇게 제구실을 못하는 경우가 많아지면서 오히려 교통안전에 위협이 되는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CJB 김민영입니다.